언제까지 남의 구구절절한 사연 다 들어주면서 사업합니까?
알겠습니다. 생각해 볼게요.
우리가 수년간 쌓아온 신뢰라는 게 있는데.
뭔가 단단히 잘못된 느낌입니다.
야, 사장 나랑 얘기 좀 해. 태물산 사장이랑 통화했는데 갑자기 우리랑 올해부터는 안 한다고 통보하네.
낡은 일처리 방식은 재고해 볼 필요가 있죠.
너 마치 내가 무슨 잘못한 것 마냥 얘기한다?
그럼 뭐 잘하고 계세요 지금?
갑작스럽게 살벌해지는 분위기.
야,
하다못해 요번에 연봉 협상한 거 어? 마음에 들어하는 사람 있나 한번 물어보세요, 직원들한테.
뭔 불만이 있는데?
아, 그러니까 한번 물어보시라고요. 나중에 얘기하려고 했는데.
뭔 얘기 얘기해.
아, 할게요. 회사 그만둡니다. 나랑 같이 갈 생각 좀 나가자고.
나가?
이민아 어떡할 거야?
안 가요.
이 과장 어떡할 거예요?
뭔 얘기 했네 이거.
애가 둘인 사람한테 연봉 동결이 말이냐? 아유 씨.
저, 저 안, 안 갑니다.
어?
백차장님이 태물산 가서 이상한 말씀하셨죠?
야, 네가 뭔데 욕을 해?
아이 좀 놔, 이씨 왜 이래? 지랄을 한다 진짜. 아유, 야 여기 나 없으면 돌아갈 것 같아. 어? 평생 구멍가게에서 족뱅이를 쳐라 이 등신 새끼들아. 이씨.